안녕하세요. 텐텐 여러분 반갑습니다. TV 실버 김성도입니다. 유진양이 화밤을 하차하고 우리들의 트로트, 우리들의 남진의 촬영과 노래 연습으로 바쁜 나날을 보내고 있는데, 텐텐님들은 매주 유진양을 화밤에서 보다가 요즘은 뜸하게 볼 수가 있어 조금은 아쉽지만, 그래도 유진양이 구월 들면서 바쁘게 또 움직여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. 앞에 올려드린 영상 접하신 분들은 알고 계시겠지만 구월 삼일 강원도 횡성 호수길 가요제에 출연하고 구월 칠일 추석 특집으로 우리들의 가요제 엠비엔에서 시청하실 수 있고요. 또다시 유진양이 두 번째 가요 무대에 나섭니다. 구월 십오일 가요 무대 녹화가 있습니다. 텐텐 여러분들 지금부터 준비 단단히 하시고 유진양에 대한 사연이라든지 가요 무대 제작진들을 감동시킬 사연을 준비해 놓으셨다가 팔월 삼십일 오후 두 시 이후부터 구월 육일 오전 열한 시까지 신청 가능하니 텐텐 여러분들 지난번과 같이 많은 신청하셔서 가요 무대 유진양의 무대 많은 방청 바라겠습니다. 방청은 구월 십오일 방청하실 수 있습니다. 이번 방청 신청은 지난번에 신청하신 분들은 신청 접수가 안되는 것으로 알고 있으니 이 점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. 가요무대 홈페이지 주소 본 영상 아래 설명란 더보기란에 올려드릴 테니 참고하시길 바랍니다. 그리고 모바일에서나 컴퓨터 검색창에서 가요무대 검색하여 홈페이지로 들어가시면 시청자 참여란 터치하면 방청 신청, 방청 문의, 희망곡 시청, 영상사연, 해외 교민 시청자 소감 등을 할 수 있는 할 수 있는 페이지에 각각 신청 또는 문의하시면 됩니다. 참고하셔서 많은 신청 바라겠습니다. 지금까지 TV 실버 김성도였습니다. 구독은 사랑입니다. 항상 건강하시고 즐거운 시간 되십시오. 감사합니다.